길치입니다.
멈춥니다.
저희가 이제 아침에 사랑곶 어, 일출을 보고 온 이후로 잠깐 숙소 가서 좀 쉬고 다시 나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갈 곳은 Australian 캠프. 초보자들을 위한 가벼운 트레킹 코스라고 해서 여기 왔으니까 또 히말라야 올라가는 것도 클리셰지만 또 안 올라가는 것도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가볼게요.
가볼게요. 이게 뭐예요?
가볼게요.
여기? 저는 등산을 별로 안 좋아하고 산을 타본 경험이 거의 없어가지고 저는 조금 걱정이 되네요. 기사님 혼자만 타셔도 꽉 찬다 앞이.
이게 차가
초소형이야 초소형.
머리가 천장에 다.
그러니까 똑바로 앉으면 천장에 다 버리네.
야, 왜 그렇게
여기 써있다. Way to Australian Camp.
야, 야. 알랄루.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bye.
Bye.
저희는 이제 입구 초입까지는 택시로 잘 도착을 했고 어, 밥부터 먹을까요?
밥 좀 먹고 가자.
그래. 여기 레스토랑에서 밥 좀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Hello, lunch possible? Yeah.
야, 오케이.
Okay. Namaste. Where's the table? 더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야, 야.
오, 너 그냥 여기 취직해라. 이 여자분 혼자 일하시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저희는 그 국물 있는 뜨끈한 네팔식 국수 두 그릇 주문했습니다. 어? 무슨 라면 봉지를 들고 오시네.
아.
<laughs> 가정집에 또 염소가 있네요. 어, 염소 엄청 많은데?
먹는다, 먹는다.
다 모여, 모여, 모여 얘들아. Can, can I see?
Yes.
아, what's this?
Vegetable?
Vegetable.
Yeah.
You grow this vegetable?
Yeah, yes.
어.
I grow.
와.
Yeah.
야, 마늘 여기 매달아 놓은 것 봐. 한국 같아.
지금 우리가 먹는 거야?
Yeah. आधा महिना।
어, smells very good.
와, 이거 잠깐만 냄새.
와, 고수다. 고수를 엄청 넣으셨네. 고수 빼달라는 얘기를 또 못했네 또.
야, 야채 봐.
면보다 야채가 더 많아. 와, 고수 맛밖에 안 나. 되게 건강한 맛이다.
라면이, 음.
라면인데 이렇게 건강한 맛일 수 있냐?
일단 야채가 진짜 신선해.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먹는 방법을 모르는 건지 여기 케찹을 주셨거든? <laughs>
야, 라면이 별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진짜 팔아도 되겠다. 돈 받고 팔아도 되겠어 이거.
How much? The
Each two fifty? 아, 가격이 조금, 조금 나가네. 저희의 최종 목적지인 Australian 캠프까지 한 시간 반? 좀 넉넉 잡아 두 시간 안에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Bye bye. Bye bye. <laughs> See you later. Namaste. 든든하게 먹고 출발. 원래 히말라야 좀 유명한 봉우리들은 그 산 입구 들어갈 때 permit을 구입을 해야 되거든요. 아, 일 인당 삼천 이상. 저희가 지금 가려는 곳은 그런 허가증이 필요가 없는 곳이라 슬슬 오르막길이 나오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매점이었어.
Do you have beer? Cold beer.
Big, small.
아,
여기서 가져오셔야 되나봐, 시원한 건.
아, 통행료 받아야 돼.
안녕 얘들아. 어?
<laughs> 톨게이트비 받는 거잖아 지금.
아, 지금 우리 막아선 거야? <laughs> 야, 못 지나가겠는데?
<laughs>
무섭다 무서워. 얼마야? 애들이 길 막으라고 나섰어요.
잠깐 손을 같이 잡자.
응.
오, 어, 아니 완강해.
손도 안 잡아줘? 그러니까.
<laughs>
야, 기념품까지 주고. Thank you.
Thank you.
굿즈도 얻고 저희도 나름 소득이 있었어요. 야, 솔직히 삥 뜯은 거지 이거.
왜 우리는 나이 들어서도 삥 뜯겨? <laughs>
Namaste. 아유, 엄청 무서워, 무거워 보이시.
야, 올라온 지 한 시간상 한 오 분 됐겠다.
피스타치오를 좀 먹을까? 음. 꽃이 왜 이렇게 이쁜 게 많어?
야생, 야생화가 이쁘잖아.
야생화 하이라이트 한 곡 뽑아 보시죠. 좋았던 기. <laughs> 네가 안 하니까 내가 하잖아 이제. 또 좀 걸어오니까 바로 view point가 있네요.
태화호수가
야, 보인다. 호수가 보인다 여기서. Hello brother.
Hi. So you are going to Washington Camp?
Yeah, yeah, Australian camp. How far from here?
Half an hour, I guess.
Half an hour? Okay, thank you. 아, 여기 쉬기 딱 좋은 벤치 있네. 아휴.
이거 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탄산음료 하나씩 먹지 뭐. 산속 경제를 활성화시켜드려야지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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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Coke how much? 네.
One hundred.
one hundred?
Yeah.
자리값이다. 자리값 낸 거지. 자리값 내는 거죠. 여기 뭐 파전에 막걸리 시키듯이. 사람들이 왜 산을 타고 산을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한 번 올라왔잖아. 앞으로 산 많이 오겠다 그런다 너.
전혀. 근처, 근처 얼씬도 안 할 거야.
어? 그럼 다음에 오겠다?
남이 왜 오는지 알겠다는 거지 내가 오고 싶다는 얘기는 아니야. 참 자연 친화적인 쓰레기통이 하나 매달려 있는데
어느새 또 쳐졌어.
난 글렀어. 먼저 가.
알았어. 난 바로 버려. 동기야 힘내라. 동기야 힘내라. 우와. 아마 저 코너를 벗어나면은 해킥되고 있는 길치가 있을 겁니다. 저, 저 봐. 어떻게 예상이 하나도 틀리지가 않냐? 야, 우리 올라온 지 오 분도 안 됐어 또 저기서.
와, 여기 산속에 사는 건강 박사 같아.
어?
복장 봐. 개량복 아니야?
포카라 처음이지?
<laughs> 너도 처음이잖아.
친구. 포카라 처음이지? 어?
예, 한국 근현대사 선생님 아니세요? 와, 엄청 할아버지 또 막 산을 타고 계셔. You better than me. You better than me.
Yeah, I came from Australian camp. Now the hardest part is finished. Now, yeah.
Nice news, best news.
I like Song Heung-min.
You like 손흥민? Thank you very much.
Yeah.
와, 좋은 소식 들었다. 이제 평지 코스 시작이래. 손흥민을 좋아하는 착한 사람. 손흥민 좋아하는 사람 치고 나쁜 사람 못 봤어. 거의 다 온 거 아닐까?
길치야, 포카라 처음이지?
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그 더러운 손 치워.
어? <laughs> 이거 봐봐.
어디서 물소리가 들린다 했더니.
야, 짱 차가워.
그래? 우와. 아, 여기 무슨 군부대 같은 게 있어요. 산속에는 군부대가 있어야지.
어? 야, 저 할아버지 벌써 올라오셨어.
그러니까 할아버지 체력이 대단하시다 진짜.
야, 생긴 게 다르다.
너는 참 높은 데다 산다.
안녕?
아, 얘는 애긴가 봐. 와이파이가 된대. Free 와이파이.
그래? 야, 뒤에를 봐봐.
야, 진짜.
이런 게 이뻐. 한 번씩은. 야, 이거 봐. 신라면 박스 봐. <laughs>
네팔 산꼭대기에도 신라면 박스가 있어요.
진짜.
한류가 대단합니다. 여기 Australian camp야.
와.
Australian camp.
와, 야, 이거 view가. 야, 여기도 이거 설산이네.
그니까 저 구름만 좀 지나가면 다 보이겠다. 산린이 분들도 오시기에 너무 좋은 곳이 Australian camp네요. 와, 텐트 봐. Excuse me, this tent for rental?
Yeah.
Rental tent? Do you know how much per one night? eight hundred rupee? 팔백이면 엄청 싼데? Namaste. You rent a tent?
Yes, this three tent.
아.
Three tent? You rich man. <laughs> Oh, your hair color bright, bright. Looks like some the Mountain Dew.
Look like black pink.
Blackpink,
블랙핑크.
Pink.
붐바야. Enjoy, enjoy. <laughs>
야, 여기 서봐. 야, 진짜 구름만 거치면은 그림이겠다, 여기.
히말라야를 내 품 안에 있어.
여기 주변 봐봐. 야, 그림이다, 진짜.
그러니까 여긴 것 같아.
아따, 나 찌기네, 얘. <laughs> 찌기네, 얘.
아따마 찌기네. 오늘 밤에 텐트를 하나 빌려가지고 텐트에서 자야 될 것 같아요.
We're gonna have a barbecue over here. You
아,
바비큐.
are also invited, you two brother.
바비큐?
Okay.
Invite? 와, thank you, thank you.
You two invited.
엄청 큰데?
아, good. 야, 이불이랑 다 있네.
음, 아, 좋다. Very good. Quality very good. 이게 팔천 원밖에 안 해요, 하루에.
어.
그리고 바로 앞은 히말라야 view. 야, 저 조그만 애기가 저 큰 그네를 혼자 타고 있어. Are you funny? 아, 웃는다. 젊은 네팔 부부인가 봐. 여긴 또 다른 숙소야. 야, 기념품 보세요. 우와, 이건 칼인가? 칭! What's this name? Pray? What's this name? Excuse me, sorry. Do you know that mountain name?
I think someone told us yesterday, but I'm yeah.
Uh, you forgot it. Uh, where, where from?
Denmark. Okay, I can't find it. I forgot.
No.
Ah, it's okay. No worries, no worries. You can name that mountain. You can name.
Okay, then it's uh, Annapurna two. Yeah, two point five.
two point five. Annapurna two point five.
<laughs>
야, thank you.
이게 네팔 전통 소주야?
아, 진짜 비싸네. 사천 루피래.
뭐가? 한 병에?
소주 한 병에.
그럼 사만 원이야?
음.
거의 뭐야, 뭐 고량, 고량주야, 고량주?
오, it's good. 이 네팔 술 락시라는 거는 한국 소주랑 비슷하다고 해서 먹어봤는데 내 느낌은 그래. 소주랑 고량주, 고량주 중간 느낌 같아. 되게 부드러워. 맛있네요. 음. 왜, 왜, 왜? 뭐가 불만이야? 저 고양이 때문에? 싸우지 마.
아, 왜 내 다리 밑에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네. 진정, 진정해, 진정. This is dal bhat, Nepalese food. Nepalese traditional.
Thank you.
어, thank you. 그냥 백반 아니야? 깨죽인가? 별게 다 있어.
인데?
맛있겠다 근데. 네팔 왔으니까 네팔 전통 음식을 먹어봐야지.
근데 여기는 진짜 그 반찬 한국식이다. 감자조림에. 음.
애호박 무침. 되게 한국식 나물 같다.
지금 맛있게 드시네요?
아, 배고팠었어요.
아, 그래?
예.
<laughs> 맛있어.
네. 맛있네요. 응.
우리 이제 팔백 루피짜리 텐트 가서 자야지.
그러니까 여
아마 제 생각에 오늘 오들오들 떨 것 같은데 <laughs> 장난 아니거든요. 산에서 잔다는 게.
꾸야, Black Nine, Black Nine. 저희는 저녁밥 맛있게 먹고 아까 예약해놨던 텐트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육 분이거든요.
예.
여기 해가 빨리 지더라고요. 우와! 야!
우와, 노을 진다.
야.
와. 텐트 입주식 하시죠? 벌써 파티 시작했어, 저쪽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함성 지르실 준비 되셨나요?
Yes, I'm ready.
빠밤 빠밤.
우와. 우와, 아늑해. 야, 호텔이야, 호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추운데?
뭐 멘토스도 있고 뭐 간식도 많아.
야, 간식 많어.
아몬드도 있고.
먹을 거는 아주 짱짱하게 잘 챙겨왔습니다. 나이 들수록 이거 간식이 주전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이 맛에 와가지고 텐트 치고 자고 이러는 거라니까.
어. 나마스테. 어, 캠피, 캠프파이어.
Nepali best band.
와, 파티가 시작됐다. Bésame mucho. Bésame. Bésame. 야, 너무 좋다. 전 세계인이 음악으로 하나가 되는. 누가 네팔 사람들 흥이 없다 그랬습니까? 이렇게 재밌는데. 야, 오늘 밤 길어지겠는데?
어, त्यता बस्ने मान्छेहरूलाई हाल्दै यता त डेन्जर धुवाँ आयो।
양념을 하셨어.
그러니까.
म
<laughs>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닭이에요?
아, 여기
아,
여기, 여기서 잡은 닭?
아,
어.
아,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와, 닭 비주얼 봐.
먹어보세요. 어때요?
음, 어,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 팔아도 되겠다.
숯, 숯불 향이, 숯불 향이 장난이 아니에요.
음, 고기는 바베큐야. 숯불 바베큐. 와, 벌써 구운 거 일 차 다 먹고 이 차 또 한 판 굽는 거 들어갔습니다.
Oh, sorry.
이분들은 흥도 많고 음악도 즐기고 잘 드시고.
아침까지 즐기신대?
내일 아침까지야?
짠.
아, <laughs>
와, 고기가 계속 올라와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와, 우지 춤춘다. <laughs> 강남스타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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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직도 먹히네 이게 강남스타일. 이 형님은 진짜 최고야. 이 형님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
안 멈춰.
지치질 않아.
양말에 소리를 신고 최고셔.
<laughs> 그래. 와, 이 형님.
와, <laughs> 와, 예.
와, 와, 날라다니다 날라다녀. 우와. 와, 여기 한국 같아.
야, 하늘 밤은.